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매크로 기록을 통해 코딩을 짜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옵션에 가서 음, 여기 빠른 리본 리본자 사용 지점 보면 여기 개발 도구라는 게 있어요. 그 개발 도구를 눌러주면 이제 이게 없을 때는 지금 여기가 안 보이는데 이제 옵션에 아까 리본 사용자 설정에 개발 도구 눌러주면 이제 요게 뜨게 되는 거죠. 그걸 통해서 할 건데, 저희가 이제 만약에 매크로를 잘 모르고 그럴 때 가장 쓸 수 있는 음, 좋은 방법, 그래서 내가 모르는 코드를 알아서 짜주고 바꾸기를 통해 실무에 적용할 거고요. 이거 만들어진 걸 가지고 좀만 이용해서 여러 개를 동시에 돌리는, 그 지정된 시트에만 돌리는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이게 목표입니다. 이게 목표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비티에스가 있는데 이 비티에스를 방탄소년단으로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매크로 기록을 누른 상태에서 이제 컨트롤 이제 일을 뭐 컨트롤 Q W E 잘 안 쓰는 컨트롤을 눌러서 하는 것 중에 이제 요걸 누르게 되면 이제 음, 단축키가 지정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없이 하면 이제 사용될 때만 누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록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면 여기서 어, 어이구. 여기서 매크로가 이제 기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이제 컨트롤 H를 눌러서 비티에스를 방탄소년단으로 바꾸고 싶다. 근데 이걸 좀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도 서식을 바꿔야겠죠. 서식을 뭘로 바꾸냐? 이제 빨간색으로 그래도 바꿔, 바꿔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 글꼴 가서 색을 빨간색으로 바꿔준다. 그러면 이제 비티에스를 빨간 손, 아, 방탄소년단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 바꾸기를 누르는 거죠. 근데 이것도 이제 행이 있고 열이 있고 뭐 시트도 있고 통합문서 있고, 통합문서 전체 다 되는 거고, 그리고 대소문자 구분, 이게 전체 일치. 만약 비티에스 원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어 이게 원으로 돼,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모두 바꾸기, 이게 모두 바꾸기 누르면 이, 이, 이거는 전체 셀 내용 일치를 안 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 원으로 바꾸게 되는 겁니다. 이건 자기가 지정하면 돼요. 자기가 지정하면 되고 지금 빨간색으로 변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 중지하면 아, 내가 이 비티에스를 방탄소년단 바꾸는 어, 이걸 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음, 이제 필요 있는 거랑 필요 없는 게 있어요. 자, 우리가 빨간색으로 바꾸는 거는 이제 subscript false하고 컬러를 이백오십오로 했다는 거예요. 이 replace format의 폰트의 컬러를 이백오십오로 했다. 그, 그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일단 그렇고요. 음, 얘는 제가 이거를 BTS 요 여기에 지금 active cell 아까 여기 썼던 거에 formula를 <clears throat> 비티에스 원으로 했다. Formula 알아온 씨원을 뭐 그럼 얘는 지금 이제 제가 할 때 필요 없는 거고요. 그래서 cells replace는 바꾸기를 한 건데 비티에스를 방탄소년으로 바, 바꿨다. Look at Excel part. 이거 엑셀 whole로 하면 이제 엑셀 whole로 하면 전체가 되는 거고요. 이제 파트 하면 이제 부분이 되는 겁니다. 뭐 by rows 그런 게 있는데 match case false 이렇게 있는데 이제 replace font는 어, 포맷은 이제 true로 하고, 아, 나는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니까 바꿨다. 응? 바꿨는데 이걸 좀 더 이제 좀 매크로화 시켜서 해보고 싶다. 실습을 뭘로 할 거냐면 지금 예를 들면 뭐 이런 담보 코드도 있을 거고, 그쵸? 이제 pricing 하다 보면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위험률 정리한 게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어, 어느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게 아니라 뭐 공공일 일로 돼 있었는데 개정을 하면서 공공이로 됐겠죠. 아니면 얘가 이 위험률이었는데 이 위험률이었는데 이게 이제 요걸로 바, 바꾸는 이제 음, 그런 거를 이제 바, 바꾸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런 작업을 좀 효율화하고 싶어요. 아까 이제 방, 비티에스를 방탄소년으로 바꾼 것처럼. 그래서 실습은 뭘로 하냐면 일단은 여기서 요 부분만 바꿀 겁니다. 요 부분만 이제 뭘로 바꿀 거냐면 이제 뭐 에이에이 음, N 로 빼기 일 얘를 이렇게 바꿀 겁니다. 전과 전, 후 이렇게 해서 바꿀 거예요. 요걸 바꿀 건데 어 이렇게 바꿀 건데 <clears throat> 음 그러면 얘를 얘를 응용할 거예요. 얘를 요 시트 원에 시트 원에서 이제 얘를 아까 요거를 요걸로 바꿀 겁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이 비티에스를 방탄소년으로 바꾼 거는 이 현재 실행된 창에서만 바꾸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과 후를 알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좀 수정할 거예요. 일단은 범위를 지-, 지정해야 돼요. 범위.
이제 <clears throat> range로 rng info를 하는데 range 뭐 이제 rng info set을 하는데 어 range 지금 얘는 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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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습 이엑스원에 range 에이투부터, 그쵸? 음 실습 에이투부터 에이원에 점 end xl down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를 잘 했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 이거 원래 이거 비투거든요. 얘 확인해 보고 싶다. 그러면 점 select를 누르게 되면 지정이 안 됐댔죠. 왜 안 될까? 어, 시츠, 시츠, 지역창 저리가. 이렇게 누르면 지금 제가 시트를, 시트를, 시트를 쉬치를 안 해서 이렇게 틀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코딩할 때 특징인데 한 번 한 번씩 이제 직접 실행창에서 이제 실행한 연습을 하는 게 좋고, 그러면 이제 도는 음, for문이 필요하겠죠. I S long. 그리고 바꾸는 이제 이게 두 개 필요할 거예요. 이거는 두 개 음, 배열로 해가지고 i는 for문으로 이렇게 돌 거고요. 음. 그래서 with 어, string 일, 이, 아, 일단 set을 정했고, 그리고 for i는 일, 첫 번째부터 rng info의 row의 개수 rows count 걸고요. 그리고 next를 합니다. Next를 하고 이제 바꿀 바꿀 거 그러면 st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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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되고 어, change word 이렇게 할게요. 그럼 change word에 얘는 이게 점 쓰기 귀찮으니까 제가 with를 쓸게요. With 쓰는 거는 반복되는 걸 줄이기 위해서 rng info, 그쵸? Next 아, 아 end with 써주면 end with 써줘야 된다. 바깥으로 여기 rng with 요게 여기로 썼다. 그리고 change word 바꿀 거, 얘 전, 전 거가 점 cells i, 일, 이거 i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갈 건데 이제 바꾸기 전, 얘는 바꾸기 전, 그리고 바꾸고 난 뒤를 봐야겠죠. 바꾸고 싶은 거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얘는 밖으로 뺄 수가 있어요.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거는 반복되는 걸 하기 싫어서 그런 거고 <clears throat> 얘는 폰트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change word, 아까 비티에스를 요, 요거를 요걸로 바꿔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를 방탄소년단을 두 번째 요걸로 바꾼다. 바꾼, 바, 전후, 바꾼 후 이렇게 해서 바꾸면 된다. 그러면 자, <clears throat> 이게 실수를 하나 보여드리자고 하면 먼저 시트 원을 선택해야겠죠? 음, 시트 실수를 자, 시트, 어, 시트 원 점 select, 얘를 활성하고 난 뒤에 얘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시트 원 select하고 실수를 보여드리자면 지금 제가 얘 위치가 이제 달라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여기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여기서 돌리면 이렇게 돼, 시트 원을 선-, 선택하면 이렇게 되는데 잘 바뀌었죠? 응? 잘 바뀌었습니다 지금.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시트 원을 요렇, 요렇게 해버렸다. 요렇게 해버리면 어? 지금 얘가 어? 아, 제가 아, 이거, 이건 제가 지정해줬기 때문에 상관이 없게 되는 거네요. 원래 제가 이제 요걸 빼고 하는 건데 일단은 요거 보면 이렇게 잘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좀 그러니까 음, 이게 잘 보면 이 글자체가 요, 요거랑 요거랑 어, 얘는 왜 이렇게, 이렇게 더럽게 됐지? 일단은 이제 요거에 이제 준비는 마쳤고, 두 번째로는 여기서 좀 더 더 나가서 시트를 골라줄게요. 시트를 골라줄 건데, 뭐 시트 원에도 바꾸고 싶고, 시트 원에도 바꾸고 싶고, 시트 투에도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얘 미종, 미적용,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여기, 여기 다 같이 있는데 여기는 안 바꾸고 싶은 거예요. 여기는 tint shade color 이십오. 왜, 왜 이렇게 되지? 자, 시트 원, 시트 투 하고 시트 삼 미적용은 안 바꾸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게 dim string rng string sheet string rng 시트로 해서 할게요. 시트 s range 하고 dim sheet name name s string 이렇게 해서 얘도 똑같이 지정해 줍니다. 얘는, 얘는 시트 string은 sys 원에 이원에서 이투에서 이원에 엑셀 down을 하면 얘가 되겠죠. 그리고 for dim js long을 쳐서 j는 일, 이 어, rng sheet 점 rows 점 count를 합니다. 그리고 요거에 next를 하죠. 지금 여기서 for문은 여기 있으니까 좀 구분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해주면 되고, string name, name을 이 rng 시트에 점 cells j 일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뭐 select 한 게 있었는데, 음. 그리고 string name, 제가 지금 보면 제가 대문자랑 소문자를 썼기 때문에 내가 이게 잘못 썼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얘 이렇게 하면 sheet name 되고, 시트 하고, 자, 아까는 sys 원을 썼지만 바로 string name으로 써도 되, 되죠. 요거에서 점 select를 넣는다. 넣으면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그럼 내가 여기서 에프구를 누른 상태에서 얘가 어떻게 이제 되는지 예, 보면 됩니다. 그쵸? 에프오를 누르면 next가 없대요. 왜 없을까? For문 set set 오 next J I T set color sheet J 포 J with. 이게 왜 그러냐면 with가 with가 여기 for문 아, for문 밖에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for문의 이 위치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 위치가 요, 여기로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with 안에 이제 그 for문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 for문 두 개 있으니까 next 두 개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에프포 누르면 with문 정의가 되지 않습니다. rng info ng sheet 얘는 set으로 해야 되는 거죠. set으로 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여기까지 가고 이 string sheet name은 처음에 비어있지만 시트 원으로 됐고 얘를 select 해주고 그리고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보면 시트 투를 선택해서 바꿔주고 그러면 얘 끝났죠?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매크로 기를 통해서 이제 어, 효율화하는 거를 어, 이제 하게 되, 됐습니다. 음, 아, 이, 이 서식이 좀 바뀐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네. 지금 제가 처음에 컨트롤 H 눌렀을 때 아마 제가 잘못 누른 것 같아요. 그건 뭐 알아서 취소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